자, 이 문제 같이 풀어보면서 한번 개념을 한번 다시 한번 정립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아마 어려운 거 압니다. 어렵기 때문에 그래서 같이 푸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걸 같이 풀지만 집에 가서 여러분들이 나름 다시 풀어보셔야 돼요. 왜냐면 안 하면 다 잊어버립니다. 그냥 땅에 묻어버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셔야 돼요. 자, 근데 제가 이거를 우리가 get strlen이라는 거를 안 쓰면 얼마나 고통스럽고 비효율적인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자, 한번 보세요. 일단 타입을 이렇게 선언하고 자, 일단 요런 게 있어야겠죠. 일단 요거 int잖아요. 요 녀석을 일단 만들어야 되는데 그리고 캐릭터 str1, 그 다음에 얘는 얘도 캐릭터 포인터 변수니까 str2 이런 식으로 받아볼게요. 자, 그러면 일단 길이를 구해야 됩니다. 길이. 일단 길이를 알아야 되니까 int str 1에 len, len이 length라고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0 이렇게 두고 그 다음에 우리 이제 길이 구해주는 녀석 있죠. 그래서 이 녀석한테 이제 그 안에다 두는 거죠. 이 녀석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함수를 안 썼을 때 얼마나 고통스러운지를 이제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하지 말라고. 여러분들은 함수를 잘 활용해서 쓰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다. 자, 계속 이제 똑같은 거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거는 이제 하실 줄 아셔야 됩니다. 요거는 길이 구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구할 줄 알아야 돼요. 자, 이거 설명드리면 요 녀석을 넘겨받았잖아요. str1. 그쵸? 요 녀석의 길이를 구해주는 거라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 녀석이 0번째, 1번째, 2번째 계속 돌다가, 왜냐면 무한반복이니까. 여기서 이제 만약에 null 문자를 만났을 때 i가 뭐예요? null 문자를 만났을 때 그 지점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 지점을 여기다 넣어주는 거죠. 그쵸? 요 녀석한테. 그러면 넣어주면 요 당연히 반복문 빠져나와야 되기 때문에 len을 해준 거고요. 아, 브레이크를 해준 거고, 그 다음에 당연히 str2 len도 길이 구해줘야 됩니다. 보세요. 자, 그러면 이 녀석도 이제 2의 길이를 구해줘야죠. 그 다음에 구해줘서 여기다가 len에다가 넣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str1과 str2의 길이를 구해주는 건 우리가 일단 만든 겁니다. 그 다음에 자, 계속 제가 하는 게 뭐예요? 만약에 얼토당토 안 되는 거 있잖아요. 그쵸? 만약에 이 녀석이 길이보다 이 녀석이 길이가 길다? 즉 얘가 길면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우리는 얘가 얘에서 얘를 기준점으로 삼고 얘를 이제 구해 이 녀석이 이 안에 있나? 그러니까 이 안에 길이가 얼마나 되는지를 알아봐야 되는데 만약에 얘가 ABCD면 말도 안 되는 거니까 그 녀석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 입구 컷 때려버려야 된다. 입구 컷을 때려버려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자, len은 len 그다음에 str1 len 이렇게. 자, return 여기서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해줄게요. 그냥 false 해도 되는데 저 마이너스 1 해줄게요. 자, 그 다음에 입력을 안 할 수도 있잖아요. 고객이. 자, 얘가 입력이 만약에 이런 식으로 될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러면 인덱스가 없으니까 여기다 어떻게 해주는 거예요? 얘가 만약에 이 길이가 뭐예요? 0이라는 건 뭐예요? 그러니까 이 길이가 0이 같다면 검색을 하라는 거예요, 말라는 거예요? 검색하지 말라는 거죠. 그쵸? 자, 이게 검색인 건 아시죠, 여러분들? 일종의 이 녀석은 이 안에서 검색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위치를 반환해주는 함수인 거죠. 그쵸? 그러니까 이제 얼토당토 안 되는 것들은 일단 입구 컷을 때려버린 거예요. 그 다음에 비교 횟수를 한번 넣어볼 건데 우리가 일단 몇 번 비교를 해야 돼요? 간단해요. 일단 얘가 몇 개예요? 길이가 3개죠? 그쵸? 3개예요. 그 다음에 얘는 몇 개예요? 얘는 일단 기본적으로 한 개죠. 그 다음에 이 테스트 같은 경우는 얘는 뭐예요? 얘는 이 여러 가지 상황이라는 게 있겠죠. T2가 맞을 수 있는 상황. 그 다음에 중간에 ES가 맞을 수 있는 상황. 그 다음에 오른쪽에 ST 그 상황. 그러니까 그 다음에 4 빼기 2는 뭐죠? 2죠. 그러니까 이 기본적인 요소 같아 이제 빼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int 자, compare count로 해볼게요. compare count. 그 다음에 str1 len에서 자, 뭘 빼준다? str2 길이를 빼줄 거예요. 그 다음에 플러스 1. 자, 이렇게 하면 되는데 자, 왜 빼주냐면 이 녀석이 일단 길이를 구해줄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 3이에요. 그 다음에 1이에요. 그 다음에 3 빼기 1. 얘 빼줄 거 아니에요. 3 빼기 1. 그 다음에 플러스 2. 2를 넣어주는 거죠. 왜냐면 자, 이렇게 비교를 해봐야 되니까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비교를 해봐야 되는 경우의 수가 발생하기 때문에. 자, 그러면 요 녀석한테 for문 돌려가지고 int i는 0이라 했을 때 0이라 했을 때 i가 어디까지? compare count까지. 자, 그 다음에 저는 bool match라고 해볼게요. 자, 얘를 왜 쓰는지를 설명해 드릴게요. 자, i번째 비교를 해봤다. 그러니까 비교해서 매치가 됐다라고 보시고, 일단 ABC가 이렇게, 자, 만약에 이 녀석이 하나 더 있다 해볼게요. BC라 해볼까요? 자, 그러면 i가 일단 0일 때 AB 비교하고, 그리고 뭐 BC 비교해보고, 그렇게 해야겠죠. 왜냐면 i가 0일 때는 AB, 그 다음에 얘는 1일 때 BC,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반복문을 돌려야겠죠? 어떻게? 자, 여기서 요 안에서 반복문을 돌리겠습니다. for문 돌리고 int j라는 녀석을 만들 거예요. 그 다음에 쓰고 이제 설명드릴게요. str to len보다 J 뿔뿔. 이게 이래서 어려운 거예요, 이게. 이게 어렵다. If str 1에 그 다음에 i 플러스 j, 그 다음에 str2 j. 그러니까 만약에 비교한 결과가 얘랑 얘랑 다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더해준 이유는 뭐예요? 요 두 개, 요 두 개, 요 두 개 비교하려고. 자, 그 다음에 비교한 결과가 다르다는 건 결국에 매치해가지고 거기를 false를 넘겨줘야겠죠. 그 다음에 브레이크해서 반복문 빠져나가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매치가 위에서 false를 해줬기 때문에 자, if 얘는 뭐예요? 실행이 당연히 안 되겠죠. 그죠? 자, 아, 그죠? 요 녀석을 해줘야겠죠. 자, match return i, 그쵸? 여기서 false를 만들어주면 얘는 실행이 안 되지만 만약에 true, true, 즉 요게 true인 상태에서 여기에 넘겨져 왔다? 그러면 어쨌든 return i 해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즉 i가 1인 상태에서 한 번 더 해보는 거예요. 왜냐면 ABC랑 BC를 비교를 해봐야 되니까. 예를 들어서 A, B, C, D, E, E, F로 해볼게요. 그러면 i가 0일 때 AB, 1일 때 BC, 2일 때 CD 이런 식으로 비교를 착착착 해봐야 된단 말이에요. 하나씩 하나씩 돌아가면서. 그러면 이 매치가 참을 유지하면, true를 유지하면 찾은 거죠. 근데 반복문이 끝났는데도 얘가 참인 상태를 유지를 못했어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 뭐예요? 마이너스 1 반환하고 끝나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return 마이너스 1 해주면 되는데, 자, 여기도 보면 자, 얘는 이렇게 한 이유는 아까도 뭐다? BC는 계속 지금 0이란 말이에요. 얘는 0번째인 거예요. 0번째. 그쵸? 0번째잖아요. 0번째. 근데 얘는 뭐예요? 01, 01인 경우, 1, 2인 경우, 2, 3인 경우, 3, 4, 3, 4인 경우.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계속 비교를 해야 되니까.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그래서 일단 실행해보면 이런 식으로 잘 됩니다. 근데 이제 여러 가지 실험을 한번 해봐야겠죠. 여러 가지 실험을 해보면 일단 아무것도 안 넣었을 경우 제가 여기다가 밑에 걸 한번 시범을 해볼게요. 이 녀석한테 아무것도 안 넣었을 경우 어떻게 나오나 볼게요. 마이너스 1 나와요. 아무것도 안 나온 경우에 당연히 마이너스 1 나와야겠죠. 그 다음에 제가 A를 넣어볼까요? A를 넣으면 몇 번째 나와야 되는 거예요? 당연히 0번째 나와야겠죠. 그 다음에 AB 넣어도 몇 번째? 0번째 나와야겠죠. 왜냐면 AB 0, 0, 그러니까 0이니까 0, 그 다음에 1, 이렇게 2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해줘야 되니까. 그 다음에 ABC 하면요, ABC에도 당연히 0인 거죠. 그렇죠? 왜냐면 ABC로 시작되니까 이렇게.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BC, BC 해볼까요? BC 몇 번째로 나오나? 그러면 1번째 나오는 거고, CD 하면요?
이런 식으로 나와야겠죠. 2번째, 그죠? 2번째니까. 예를 들어 뭐 CD 2 했어요. 그러면 마이너스 1 넘어버리면 제가 이거 이제 마이너스 1 때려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자, 예를 들어서 뭐 A, B, C, D, E 해볼까요? A, B, C, D. 그러면 얘도 마이너스 1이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모든 경우의 수를 다 테스트를 해보셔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요. 자, 근데 이제 요거를 함수를 이용해가지고 엄청 대폭 줄여볼 건데, 자, 일단 문장의 길이를 반환해주는 함수가 있죠. 이거는 그냥 제가 가져올게요. 이 녀석은 뭐예요? 문장의 길이 구해주는 함수인 거죠. 그 다음에 하나만 더 가져올게요. 자, 아까 제가 이용하라는 거 있었죠? 이 녀석. 얘는 뭐예요? 얘는 특정 문장 비교해주는 함수예요. 요거 다 했었잖아요. 요거 여러분들 생소하면 안 돼요. 우리가 여기서 다 했단 말이에요. 이 녀석이랑 이 녀석이랑 우리가 어제 했죠? 그쵸? 그 다음에 이제 요 녀석들 가져오고 나서 이제 뭐 하면 되는 거예요? 이제 길이를 이런 식으로 구하는 게 아니라 이제 맡겨야겠죠? 요거 다 지울게요. 아, 괜히 지웠나? 요거만 지우면 되겠죠? 요거랑 요거를 다 지울게요. 그럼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str1, str1, 그 다음에 얘는 뭐예요? str2 이런 식으로 길이 구해주는 녀석한테 이제 다 맡겨버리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뭐 얼토당토 안 되는 거는 뭐 그냥 냅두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요것도 지워버렸네. 요거는 괜히 지워버렸네. 요거는 그냥 제가 기존에 썼던 거 복사해서 가져올게요. 요 녀석들은 있어야죠. 기본적으로 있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게 뭐예요? 일단 return i까지가 뭐예요? 일단 str1의 특정 부분과 str2의 2를 비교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거 방금 했죠? 아, 방금 한 게 아니라 어제 했죠? 요거잖아요. 요거, 요 녀석. 그래서 요거를 이제 갖다 쓸 건데, 자, 어떻게 갖다 쓴다? 요 녀석 그대로 복사해서 얘도 이제 기본적으로 4개를 받아야 하기 때문에 이제 매치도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일단 매치 필요 없기 때문에 요거 다 지우고요. 요것도 이제 필요 없어요. 좀 지우세요. 그 다음에 요 녀석이죠. 그 다음에 요 녀석한테 뭘 맡기냐면 4개 넘겨줘야죠. str 일단 1 넘겨주고요. i 넘겨주고 i 플러스 str2 len을 넘겨줄게요. 그 다음에 str2까지. 왜냐면 일단 str1부터 어디까지? i까지. i부터 그 다음 i부터 어디까지? i 플러스 str2 len. 즉, 요 str2 len 1이잖아요. 얘가 만약에 1이면 1 플러스 뭐 해주겠죠? 이게 1C 1 플러스 1, 뭐 예를 들어 2 플러스 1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만약에 참이면 어떻게 한다? i 해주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참이면 나와야겠죠. 그 다음에 요거는 어디 거지? 하이라이트가 안 되죠. 자, 이 for문 여기까지, 여기서 거 여기까지, 얘 for문 여기까지. 오케이, 아, 됐대요. 됐다. 됐습니다. 이렇게 실행해 볼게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잘 나와요. 그러니까 그러면 여러분도 여러분이 생각할 거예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봤을 땐 코드가 준 건 아니에요. 근데 굳이 이렇게 할 필요가 있냐? 엄청난 이점이 있는 거죠. 코드 읽을 때 아까보다 훨씬 더 편한 거죠. 왜요? 자, 요게 지금 뭐기 때문에 함수명만 잘 지어서 넣으면 이게 뭐예요? 아, 딱 읽는 사람이 얘를 보고 아, 길이 구해주는 함수구나. 그리고 이게 궁금하면 get str len에다가 컨트롤 누른 다음에 가리치면 이 녀석으로 넘어가니까 아, 얘가 문장 길이 구해줘서 여기다가 넣어주는 함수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프린터가 되는 출력되는 원리를 아시는 분이 없잖아요. 그죠? 그거 몰라도 우리가 종이 프린터 뽑을 때 그냥 프린트하면 프린트 되는 것처럼 그런 것처럼 쓸데없는 고민을 안 하도록 도와주는 거죠. 이게 이제 읽을 때 굉장히 편한 거죠. 그래서 게다가 이게 두 개 비교해가지고 문장의 길이가 얘가 훨씬 크다는 거는 말도 안 되는 건 집어 버리는 거고요. 그죠? 그 다음에 이거는 여러분들 이해하셔야 되고, 이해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문자열, 왜냐면 얘 같은 경우는 또 뭐예요? 문자열 일단 비교하고 특정 부분을 비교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반복문 돌아가지고 얘는 뭐예요? 0부터 그 다음에 2까지, 0부터 2까지 해가지고 요 str2랑 비교를 하는 거죠. 그 비교해서 1부터 3까지 해가지고 비교를 하는 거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만들면 반환 요 녀석 return i를 반환해준다. 그래서 함수를 이용하면 이런 식으로도 문제를 풀 수가 있다. 그래서 이렇게 푸신 거면 잘하셨다. 근데 이제 처음 푸시면 이게 어려울 거예요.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 근데 요거를 여러분들이 집에 가서도 한번 이렇게 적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이거를 못 푸신다는 거는 일단 배열에 대해서 이해를 아예 못 하신 거고요. 그러니까 일단 처음 풀어서 어려운 것도 있겠지만 일단 여러분들 할 수 있는 것들 배열의 길이 구하는 것들. 근데 요거를 여러분 아예 이해를 못 하셨다는 거는 배열 자체를 이해를 못 하신 거니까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이런 식으로 문제를 푸신 거면 잘하신 겁니다.